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소개시켜드렸던 정글스피드 게임입니다. 가족들하고 즐겁게 해보셨나요? 어? 우리 애가 너무 어려워요. 이거 빨리 못해서 속상해요. 그러면 걱정하지 마세요. 어르신들하고 하기에도 괜찮은 게임입니다. 자, 제가 같은 동물을 4마리씩을 준비했어요. 원숭이 4마리, 기린 4마리, 얼룩말 4마리, 코끼리 4마리. 자, 이렇게 4, 4, 16, 16개 카드를 모두 다 뒤집으세요. 뒤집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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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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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서 이거를 조금 더 난이도를 높이 한다면 이렇게 막 뒤집힌 거에서 해도 되고요.
얘 코끼리예요.
아이가 어리다면 위치와 방향을 기억하게 해주시려면 이렇게 4개씩 좌표를 해가지고 잘 기억할 수 있게끔 이렇게 놔줍니다. 자, 하나를 뽑고 두 번째 거에서 맞는 거 메모리 게임을 하셔도 돼요. 메모리 게임을 일부러 사지 않으셔도 되고요. 가지고 있는 거 안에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해볼게요. 자, 얼룩말. 뚜루루루루루. 이 중에 얼룩말이 어디 있을까요? 따란! 잉! 기린이군요. 자, 그럼 두 번째 플레이어는 어떻게 할까요? 이런, 제가 힌트를 줬습니다. 자, 세 번째 플레이어. 얼룩말! 나머지 하나를 찾으셔야 돼요. 자, 코끼리네요. 네, 기린. 얼룩말과 얼룩말. 자, 이제 그럼 더 이상은 얼룩말은 없겠죠? 자, 두 번째 플레이어는 뭐가 돼? 코끼리 아까 나왔었는데요.
나왔는데?
나왔는데요.
아, 어딘 줄 아는데 아무 생각 없었어.
<laughs> 자, 성급하게 하지 마시고 차분히 하시면 된답니다.
아,
코끼리 남은 것 중에 코끼리가 하나네요. 자, 원숭이 따란.
아.
자, 원숭이와 원숭이. 자, 이제 확률이 어떻게 될까요? 코끼리와 코끼리.
짠.
따란. 오! 그러면 이거는 마지막 플레이어가 못 가져가고요.
와.
이거는 게임이 끝나고 다들 동점에 마지막 플레이어가 못했답니다. 자, 만약에 이 경우에 아까 여기 이렇게 4개 남은 거에서 잘못해서 이걸 뽑았다고 하면 이대로 그대로 놓으면 그 다음 사람이 되겠죠? 그때는 이렇게 4개 남을 때 섞어주세요. 섞어 섞어 섞어서 다시 뽑기를 해주시면 게임이 박진감이 넘치는 게임이 된답니다. 자, 이걸로 또 다르게 놀이할 수 있는 건 어린 친구들이라면 패턴 놀이를 하셔도 돼요. A, B, A, B 패턴으로 가셔도 되고요. 하나가 더 가면 A, B, C, A, B, C도 될 수 있고요. 조건과 색깔 아니면 다른 것들로도 다양한 방법으로 생각을 하실 수 있답니다. 자, 어머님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 수준에 맞춰서 재미난 게임을 활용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